오늘은 평소보다 여유롭지가 않다. 그동안 일과 편집을 병행하면서 하다 보니 피곤이 쌓여서 낮에 일 마치고 오늘 저녁은 쉴까 했는데 우연하게 쿠팡 앱을 들어갔다가 어마어마한 이벤트를 보고 말았다. 전에 했던 이벤트가 4건이 남았고 중복 이벤트를 겹쳐서 다 하면 5만원가량의 보너스가 나오는 이벤트가 뜬 것이었다. 약간의 비가 왔었는지 단가도 높았고 부랴부랴 챙겨서 이벤트 시간이 약간 지났지만 배달 일을 하러 나와보았다. 1시간 45분 만에 7건을 해야 하는데 간만에 도전을 해본다.
일주일에 두 번씩. 그래서 엄마가 너 꼬다리 싫어해.
안녕하세요.
근데 그거
못 먹으니까 거기서 한 번 먹어. 일주일에 두 번씩 먹어. 아, 거의 신한.
사장님이 5분만 기다려달라고 하셨는데 진짜 5분 만에 나왔다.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예전에 비해 쿠팡의 동선이 많이 좋아졌다. 방금 각 픽업지 거리가 30초 거리에 배달지는 3분도 안 돼서 도착을 했다.
와우.
하지만 늘 그런 것만은 아니다.
아, 간만에 직접 배달했네. 이제 조금 천천히 하자. 너무 급하게 하지 말고. 비 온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했더니만 그래도 날씨 덕분에 이벤트도 많아지고 좋네. 나이스. 뭐야, 카드 안 났어? 오랜만에 밥 주네. 가끔 이렇게 생긴 벨들은 눌린지를 모르겠어서 노크를 하게 된다. 맛있게 드세요. 어? 왜 배달 안 들어오지? 너무 멀어. 1분 후에 또 같은 곳으로 보내는 쿠팡. 쿠팡 또 시작이네. <laughs> 멀어서 거절했는데 세 번째는 더 먼 곳으로 보내는 쿠팡의 고집이다. 아니, 멀다고 했는데 더 멀리 보내? 내가 오늘은 비록 쿠팡 이벤트의 노예지만 아닌 건 아닌 거야.
3분 후,
아, 갈 걸 그랬나?
5분 후.
미안해. 아, 잘못했어. 이제 무조건 갈게. 콜 줘. 아, 괜히 튕겨가지고. 아, 여기서 그냥 두 개 하고 다시 넘어오는 콜 두 개 받을걸. 아니야, 됐어. 뭘 후회. 이왕 지나간 일. 15분에 하나는 들어오겠지? 아, 두 개 들어와야 되는구나. 젠장할.
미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계속 오락가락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승부를 위해 가게 많은 곳으로 이동해본다. 그동안 한 건 콜들이 몇 개 들어왔지만 한 개를 해도 시간 오버로 미션이 실패하기에 거절하고 못 먹어도 go라는 심정으로 두 건 멀티를 기다려본다. 그때 하필 콜량은 많음에서 보통으로 떨어졌었다. 아, 이렇게 난리나. 콜이 안 들어올 것을 알면서도 괜히 화면을 확대하고 만져본다. 나이스! 멀티 배달 두 건이 잡혔다. 아, 역시 결국엔 되는구나. 대박이네. 미션 3분 정도 남은 시점에서 기다렸던 멀티콜이 잡혔다. 어찌 보면 10,000원이라는 작은 금액일 수도 있지만 10,000원 한 장에 기분이 up되고 다운되는 것이 배달의 현실이다. 오케이. 아, 기분 좋은데? 안녕하세요. 혹시 쿠팡 나오나요?
한 5분 내로 나올 것 같아요.
아, 네. 뻥쟁이. 10분 걸렸다. 나이스. 엘베에서 신호 안 잡히는 곳은 그러려니 하는데 가끔 복도에서 신호 안 잡힐 때가 있다. 사진 찍고 마무리해야 하는데 이럴 땐 정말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런 점들이 일할 때 지치는 요인인데 구독자님들은 저와 같은 일을 겪어보셨는지 궁금하네요. 14분 남았는데.
나이스. 아, 마지막 딱 두 개만 하면 되는데 친절하게도 집 쪽으로 가는 콜이 딱 잡혔네. 아, 그래도 오늘 참 운이 좋다. 감사합니다. 네. 매장에 가면 피자집이나 치킨집 같은 경우 이렇게 배달업체 옷을 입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배달업체 사장님이 매장을 운영하시는 건지 아님 가게 배달로 소속 직원인 건지 궁금할 때가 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끝났다.
등록되지 않은
아무리 봐도 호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모르겠다. 몇 번 누르고 헤매다가 빌라나 OP 비번 찾기를 해서 들어갈 수 있었다.
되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제 라스트 하나. 네, 이건 진짜 어떻게 호출하는지 모르겠다. 저거는 어떻게 호출해야 되지? 가자, 마지막하고 집으로 가자. 평범한 평일 수요일 저녁. 이날 쿠팡 이벤트 금액 49,500원을 보너스로 받아서 2시간 만에 81,300원을 벌었습니다. 시급으로 따지면 4만원이 넘는 셈인데, 원래는 수익에 대한 영상을 찍지는 않지만 찍게 된 이유는 이렇게 버는 것은 정말 보기 드문 날이고 배달을 통해 번 금액이 아닌 보너스나 미션으로 해야 된다는 점, 그것도 과정을 살펴보면 그리 편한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 등을 배달 시작 전 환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시급 4만원은 특수 지역에서 피크 시간에만 일한다면 가능할지는 모르나 평균적으로 일반 지역에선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미션 시간에 쫓겨 10,000원을 버느냐 못 버느냐에 기분이 좋거나 다운되거나 할 수 있는 일이 배달일입니다. 오늘도 작은 금액의 위험을 감수하며 일하시는 기사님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